사랑하는 여러분, 금성대 목사입니다. 혹시 요즘 내가 좀 더 나아져야 사랑받을 수 있을까? 내가 더 완벽해져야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스러운 생각들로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우리는 종종 더 예뻐져야, 더 똑똑해져야, 더 강해져야 한다고 느낍니다. 더 많은 것을 이루고 더 대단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부담감에 짓눌리곤 하죠. 그래서 끊임없이 외적인 것을 바꾸려고 애쓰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야, 이미 너는 내 안에서 아름답단다. 너의 모습 그대로 나는 너를 온전히 사랑한단다. 진정한 변화는 밖에서 안으로가 아니라 안에서 밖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깊이 스며들고 그 말씀이 우리의 정체성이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짜 아름다움을 살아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변화의 방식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사람들의 평가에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분의 걸작품이니까요. 오늘도 말씀 앞에서 우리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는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존재입니다. 당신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니 당신은 이미 빛나는 존재입니다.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 아멘.